작약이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겹작약인데요. 태백작약이라고 아주 화사한 꽃입니다. 봉우리들이 지금 많이 부풀어 올랐고 요거는 곧 피겠네요. 촛불앵초인데요. 어, 정말 특이한 모양의 꽃입니다. 아래쪽부터 연보라색으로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근데 꽃대가 또 올라오네요. 이렇게 아주 풍성한 꽃 한 다발을 보는 것 같습니다. 레위시아인데요. 월동을 해서 그런지 꽃이 정말 많이 핍니다. 월동하고 올라온 숙근 사루비아가 분홍색 꽃이 피었습니다. 분홍색과 보라색이 있는데요. 이렇게 요건 분홍색으로 피었네요. 수수한 색단초의 꽃도 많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다육이의 일종으로 겨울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뻤는데 봄이 되니까 하얀색의 소박한 꽃도 피네요. 유월에 수확하는 매실은 열매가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 아주 조랑조랑 많이 달렸습니다. 클레마티스의 계절이죠. 여러 색의 클레마티스들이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요거는 보라색으로 피는 클레마티스인데요. 아주 예쁩니다. 이런 색의 클레마티스도 폈습니다. 제일 먼저 피기 시작했던 연분홍색의 클레마티스인데요. 시드는 것도 있고 클레마티스는 봉우리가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계속 꽃이 피지요. 또 새로 핀 꽃도 있습니다. 아, 장구채 꽃이 참 예쁩니다. 정원에서 노지 월동을 잘하고 올라오더니 이렇게 잎도 많이 올라오고 꽃도 많이 피고 있습니다.
요건 토종 분홍 작약인데요. 꽃이라 겹보다는 항상 먼저 핍니다. 음, 꽃이 화사하고 아주 예쁘고 이렇게 포기가 좀 작년보다 작아졌는데요. 작년 가을에 포기 나누기를 해서 심었더니 조금 몸집이 작아졌습니다. 그래도 꽃은 아주 많이 피고 있습니다. 보라색 붓꽃도 많이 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요거는 꽃창포인데요. 하얀색 꽃창포가 피었네요. 어, 요즘에는 라일락이 펴서 정말 정원이 향기로운데요. 이렇게 미싱 라일락이 피고 있습니다. 제가 이 라일락을 많이 피어있는 모습을 보고 너무 인상적이어서 어, 지난번에 모종을 많이 만들었는데요. 내년에는 더 향기로운 정원을 만들 수 있도록 모종을 한 사십 개 정도 더 만들었습니다. 오월에 정말 예쁜 꽃입니다. 봄에 피는 향플록스 꽃인데요. 분홍색의 꽃이 아주 예쁩니다. 자세히 보면 꽃에 무늬도 있어서 또 더 매력이 있습니다. 월동을 잘해서 잘 올라오고 또 월동을 하고 올라오면 포기도 훨씬 더 커지는데요. 아주 풍성하게 잘 올라왔습니다. 왜성 아나벨 수국들이 꽃망울이 많이 맺혔습니다. 작년에 늘어진 가지 하나를 휘무지를 했는데 휘무지한 것도 이렇게 꽃망울이 맺혔네요. 요거는 줄기가 요 땅 속에 있는데 잘라서 또 한 포기에 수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늘어진 가지를 흙에 묻어두었는데 아마 요 마디에서 뿌리가 잘 내리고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알리움들이 아주 탐스럽게 피고 있습니다. 요거는 크리스토피라고 하는 좀 화형이 다른 알리움입니다. 이쪽에 있는 라일락은 훨씬 꽃이 훨씬 더 많이 폈습니다. 어, 아주 정말 향기가 좋습니다. 백산 풍로초인데요. 아주 연분홍색의 꽃이 커다랗게 피어서 예쁩니다. 노지 월동을 잘하는 꽃인데 이렇게 작년에 월동을 잘 못해서 새로 심었는데요. 꽃이 잘 피고 있습니다.
꽃의 색이 좀 더 진한 애기 쥐손이인데요. 요거는 월동 잘하고 올라왔습니다. 포기가 아주 풍성합니다. 꽃봉오리도 많고 부채붓꽃이 꽃이 아주 많이 폈습니다. 조금 연수가 되니까 포기가 커지면서 이렇게 꽃이 아주 많이 폈습니다. 이 부채붓꽃은 물을 아주 좋아하는 꽃이라 물가에 심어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요즘은 다양한 붓꽃들이 피고 있는데요. 이거는 또 흰청 붓꽃이라고 하는 또 예쁜 붓꽃입니다. 울타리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클레마티스들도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이런 색의 클레마티스도 있습니다. 똥 잘하고 올라온 버바스쿰인데요. 잎이 이렇게 아주 시원시원하게 밑에 깔려서 자라면서 꽃대가 쑥 올라와서 꽃이 피는 아주 독특한 그리고 아주 존재감이 있는 꽃입니다. 이거는 진한 보라색이고 이쪽에는 분홍색 버바스쿰이 피었습니다. 월동 잘하고 올라온 인디언 앵초인데요. 약간 연분홍색과 하얀색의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인디언 추장의 모자를 닮은 아주 재미있는 모양의 꽃이지요. 월동 아주 잘합니다. 그늘 쪽에 심어놓은 실잔대인데요. 보라색의 작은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공작의 날개깃을 닮았다 해서 공작고사리라고 불리는 아주 예쁜 고사리입니다. 월동 아주 잘하고 잘 올라옵니다. 비덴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몸집도 키우고 꽃도 많이 피워줍니다. 꽃이 정말 많이 피고 또 가을까지도 피는 꽃이라 중부에서 노지 월동은 좀 힘들지만 정원에서 오랫동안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꽃입니다. 저는 요거를 올해 월동을, 노지 월동을 시켜볼 생각입니다. 유월에 먹을 수 있는 준베리가 열매가 맺혀서 커지고 있습니다.
캐모마일인데요. 오전에는 이렇게 잎이 아래로 내려가 있는데 오후가 되면 잎이 올라와서 마치 계란 후라이 같은 모양의 예쁜 꽃이 되죠. 매년 이 자리에서 잘 피고 있습니다. 자엽 안개나무인데요. 아, 올해는 꽃대가 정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 자엽이 올라올 때는 굉장히 진한 색이었는데 점점 옅어지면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여름에는 초록색 잎이 되더라고요. 이건 꽃이 마치 꼬리풀처럼 피는 하스타타 버베나인데요. 월동 잘하고 올라왔습니다. 저희 정원에서 버들 마편초는 월동이 잘 안 되네요. 근데 이 하스타타 버베나는 월동이 아주 잘 됐습니다. 자엽 안개나무 밑에 있는 매자나무도 아주 예쁘죠. 잎이 아주 예쁜 매자나무입니다. 잔디를 깎아서 멀칭을 해놓았더니 아주 푹신한가 봅니다. 애기 아주가 꽃이 아주 화사하게 피었습니다. 이거는 일반 아주가이고요. 처음에 올라올 때는 잎이 좀 자주색이었는데 어, 꽃이 피면서 잎이 이렇게 초록색이 됐습니다. 꽃은 이렇게 피는데요. 어, 예쁜 모습입니다. 화분에 심은 꽃들이 아주 화사합니다. 요 아네모네와 라넌큘러스는 잎이 이제 노랗게 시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요 두 가지 꽃은 안에 있는 뿌리를 캐서 보관을 했다가 다시 한번 심어볼 생각입니다. 추위에 약해서 노지 활동이 안 되기 때문에 실내에서 심어서 싹을 틔우던지 조금 보온을 해서 내년에도 볼 수 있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클레마티스도 예쁘게 피고 있고 또 작약도 피고 있는데요. 오월은 정말 계절의 여왕이라고 할 만큼 꽃도 많이 또 예쁘게 피는 계절이죠. 이런 각각의 꽃들을 또 단정하게 풍성하게 보기 위해서 부지런히 정원을 돌아다니면서 좀 손을 봐주어야 하는데요. 어, 정원, 정원을 이렇게 다닐 때 항상 가위를 어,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많이 키가 커지는 그런 꽃들을 좀 잘라주면서 꽃을 풍성하게 보기 위해서 가위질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한 두 번 정도 잘라준 켈로네입니다. 거북머리 꽃이라고도 하는 특이하게 꽃이 피는 어, 그런 꽃인데요. 이게 그냥 키우니까 너무 커져서 어, 쓰러지더라고요. 이렇게 반원형 지주대를 해주긴 했지만 어, 이 위로 굉장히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꽃이 피기 전에 몇 번 잘라줍니다. 초가을 무렵에 꽃이, 늦여름 초가을 무렵에 꽃이 피기 때문에 어, 요즘도 조금씩 손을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올라오는 이 밑부분을 조금씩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이 가지에서 또 두 개 정도 가지가 더 올라옵니다. 마치 국화를 순지르기 하듯이 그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 꽃이 더 많이 피고 키가 커지지 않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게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켈로네도 매년 이렇게 어, 위를 자르면서 꽃이 피기 전까지 좀 손질을 해줍니다. 요 위에 올라온 잎을 살짝만 잘라주면 위로 더 이상 자라지 않고 옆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꽃을 풍성하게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고 또 자라는 상황을 봐서 꽃이 피기 직전에 잘라주면 안 되기 때문에 한 오월 정도까지는 계속 이렇게 잘라서 키를 낮춰줄 생각입니다. 여기는 구절초와 국화가 있는 곳인데요. 여기에도 몇 번 잘라서 이렇게 잘린 모습이 보입니다. 요 구절초와 국화도 가을에 꽃 피기 전까지 몇 번 잘라서 키를 좀 낮추어 주어야 쓰러지지 않게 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가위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건 초코 코스모스인데요. 요것도 작년에 키워보니까 키가 아주 많이 커서 반원형 지주대까지 해주었는데 앞으로 많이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는 작지만 키를 잘라주었고 곧 비가 온다고 해서 잘라준 건 바로 옆에 이렇게 꽂아 놓았습니다. 삽목을 했는데요. 뭐 비가 한 며칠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꽂아 놓았고, 어, 요거는 포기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금 늘려볼 생각입니다.
이쪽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쑥부쟁이, 구절초 등이 있습니다. 이것도 국화과이기 때문에 키가 많이 커져서 가을에 꽃이 피기 전까지 잘라주고 있는데요. 아, 요거는 빨간 구절초로 지난번에 한번 가지를 위를 잘라서 삽목까지 했었던 건데 또 이렇게 키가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고 필요하면 요 가지를 어, 삽목을 해도 되는데 저는 지난번에 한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삽목은 하지는 않을 거고 이렇게 가지만 정리를 좀 해줄 겁니다. 지난번에 여기가 잘랐던 부분인데요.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올라왔죠. 조금 더 큰 걸 봐서 키를 좀 낮춰줍니다. 구절초도 굉장히 크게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좀 해서 아담하게 꽃을 풍성하게 보면 좋습니다. 이것도 키를 한번 낮추어 주어서 키가 낮아져 있고 가지가 두 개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자라는 상태를 봐서 더 잘라서 어, 쓰러지지 않도록 해줄 생각이고요. 여기 앞쪽으로는 요거는 백봉 국화인데요. 요것도 한번 키를 잘라 주었는데 또 키가 좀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위로 이렇게 조금 조금 잘라줍니다. 이 백봉 국화도 꽃이 참 예쁜데요. 꽃색이 변하면서 피는 아담하게 풍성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꽃이 피기 전에 몇 번 순지르기를 해줍니다. 그 앞에 있는 거는 홍화 쑥부쟁이인데요. 제가 쑥부쟁이를 몇 가지를 심었는데 이것도 잘라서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올라왔습니다. 이건 아직 키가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크는 걸 봐서 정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또 왕관 쑥부쟁이가 있습니다. 왕관 쑥부쟁이도 요거 하나는 좀 키가 큰 것 같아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몇 번 정리해주면 아주 아담하게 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또 앞에 있는 건 오렌지 구절초라고 오렌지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는 구절초인데요. 이것도 좀 키를 조금 이렇게 잘라줍니다. 요거는 숙근 베로니카인데요. 어, 꼬리풀처럼 꽃이 피고 꽃 한 송이 한 송이는 베로니카 조지아 블루 같은 그런 꽃이 피는, 파란색 꽃이 피는 예쁜 꽃입니다. 요것도 키가 아주 많이 커져서 옆으로 쓰러져서 제가 한 반 정도 싹둑 잘라 주었는데요. 그 이후로 이렇게 가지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요건 허브인데요. 이렇게 화분채로 노지 월동을 잘했습니다. 요건 스피아민트, 요건 초코민트입니다. 요런 민트 종류도 키가 아주 크게 자랍니다. 그래서 키가 자라는 대로 위를 잘라서 차로 마시면 좋은데요. 요 초코민트는 제가 한번 잘라서 차로 마셨습니다. 그래서 키가 좀 낮아져 있고 이렇게 자라는 대로 잘라서 그렇게 이용을 하면 좋습니다. 요 스피아민트도 조금 자랐는데 이건 조금 더 큰 다음에 좀 자를 생각이고요. 어, 요런 민트들은 아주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에 키워도 노지 월동을 아주 잘합니다. 요건 애플민트로 요것도 월동을 화분채로 했는데 좀 싹이 늦게 올라와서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애플민트도 아주 길게 자라는 그런 허브이라 많이 자라면 잘라서 어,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같은 화분에 심어놓은 요거는 레몬밤인데요. 레몬밤은 월동을 못했습니다. 이 네 가지 허브를 심었는데 요거 하나만 월동을 못해서 요거 다시 심어주었습니다. 월동력이 좀 약한지 추위에 약한지 요건 월동을 못했네요. 올 한 해 한번 다시 월동을 시켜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허브 종류들은 자라는 대로 어, 키를 낮춰주는 그런 목적도 있지만 또 잘라서 또 차로 마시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면 좋습니다. 요건 벨가못인데요. 작년에는 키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큰 키로 보았는데 너무 키가 커져서 올해는 좀 잘라주었습니다. 이렇게 한 차례 잘라주었더니 이렇게 가지가 밑에서 더 나와서 키가 낮아지면서 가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꽃을 더 풍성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벨가못도 이렇게 자르면서 키를 낮추면서 키우려고 이렇게 잘라주었는데요. 아주 아담하게 풍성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가 커지는 꽃들 중에서 잘라주면 가지가 더 많아지고 키가 낮아져서 아담하게 풍성하게 볼 수 있는 꽃들은 부지런히 잘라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 예쁘게 피었던 꽃잔디가 이제 많이 시들었는데요. 꽃잔디도 이맘때에 저는 가위질을 해줍니다. 꽃잔디는 어, 조금 전에 보았던 꽃들처럼 풍성하게 뭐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정하게 보기 위해서 항상 잘라주고 있는데요. 꽃잔디가 지피용으로 아주 잘 자라기 때문에 작년에도 많이 잘라주었는데 이렇게 잔디엣지를 넘어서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이렇게 시들었을 무렵에 잔디엣지 안쪽으로 어느 정도 들어가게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그렇게 해서 키워야 이 꽃잔디가 항상 요 모양 그대로 단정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꽃잔디도 잘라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마디에서 다 뿌리가 내려서 옆으로 번지는데요. 이걸 어느 정도 뽑아서 조금 정리해 줍니다. 삥 둘러서 이렇게 좀 땅이 보이도록 다 잘라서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잘라 주어도 또 금방 자라서 잔대지를 넘어오는데요. 이렇게 정리를 해 주어야 바깥쪽으로 너무 번지지 않게 예쁘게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낸 꽃잔디는 또 풀이 많이 나는 곳에 심어 놓으면 잘 자랍니다. 이렇게 꽃을 단정하게 보기 위해서 또 쓰러지지 않게 풍성한 꽃을 보기 위해서 부지런히 가위질을 하고 있습니다.